네, 두그 번째 도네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하인 티켓에서 근무하고 있는 올리버라고 합니다. 올리버? 아, 지금부터는 저희 하인 티켓이 준비한 파트넷 수행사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더 일정이 있으시거나 더 중간에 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셨던 입구쪽으로 자유롭게 이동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진짜 나가셔도 돼요. 마중해드릴게요. 저희가 그래도 배우님들과 좀 짧게 인터뷰 시간도 가지고 럭키 들어올 시간도 <laughs> 가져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꼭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막공이었잖아요 그래서 끝에 계신 어? 오늘 막공 네, 아 오늘, 네, 오늘. 네, 오늘 막공 아. 오늘 막공이었으니까요 끝에, 끝에 계신 플러스 배우들 순서대로 짧게 대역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하고니의 직업만족도 최상 플로버 마이삭입니다. <laughs> <laughs> 네, 다시 한번 자리를 함께 채워주시는 배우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그럼 바로 인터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요, 여기 사전에 마하 본이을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의 Q&A를 조금 받아봤는데요. 배역별로 두 가지씩 저희가 뽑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게스트 배역 맡아주신 저희 아름톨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예 어... 알래스카 뱃놀이 방향키가 계속 돌아가서 고정이 되어 있지 않은데 때 연기할 때배 위에서 불안하지 않으셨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오, 저는 근데 이제 그 불안한 것을 조금 불안 당연히 불안한데요. 그 불안한 것을 조금 어, 즐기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 때의 게스트의 상태와도 좀제 맞닿은 부분이 좀있어서요 그좀그 저의 상태들을 같이 이렇게 흔들흔들 해주고 있는 게 저는 좀 좋아서 그거 좀 즐기고 있는 편입니다. 보크스 분들이도 안전도 모두 잡아주시고, 각하가 주고요. 팀워크가 굉장히 여기서도 네. 네. 즐거운 네. 것 같습니다. 그 안전한 장치들이 있다고 이제 믿고 가니까 아. 네. 좀 두려움이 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편리하게. 보트에 지드릴게요 사랑의 전주 복대 드시는 막대, 막대 사탕은 무슨 맛인가? 맛있나요?라는 <laughs> <laughs> 또 질문을 주셨어요. <laughs> 네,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켓에서 네, 딱어 마시멜로가 이렇게 끝에 이렇게 달려있어요. 네, 그래서 그럼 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던 게 이제 네. 그 초반에 빵을 또 이제 드시는 장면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게 진짜로 실제로 드시는 걸? 궁금해가지고 속눈썹 잘 나요, 맞아요. <laughs> 속눈, <laughs> 네속 네, 정말 리얼하게 드셔가지고, 어, 어 저거를 어 저거는 진짜 드시는 건가? 계속 네, 보면서 어, 궁금해서 가지고 어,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예, <laughs> 네, 그러면 다음으로 호스트 홍나영 배우님께 질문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흥이 이렇게 많으신데 다른 득들을 하면서 어떻게 참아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laughs> 저랑 음솔 언니가 조금 피곤할 때 서로에게 해 주는 말이 있습니다. 늠솔이 프로잖아요. <laughs> 서로에게 해 주는데 나연이 프로잖아요. <laughs> 네. 저희 프로니까 형도 숨길 줄 알아야죠. 네. 작품마다 또. 아니 제가 먼저 가는 먼저 오셔가지고 맞아. 짧게 인사를 한번 드렸었는데 네. 또 먼저 인사도 해주시고 아, 또 스태프분들이랑또 이렇게 밝게 이야기를 나누시는 모습이에요 밝은 에너지가또 생각이 들어가지고 맞아요. 너무 또 좋았습니다 네. 네. 어, 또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은 이런 파격적인 모습도 새롭게 받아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은요 게스트가 마하고니에 도착한 것과 반대로 호스트가 게스트가 살던 세계로 가게 된다면 어떻게 살아게 될까요?라는 질문을 음, 주셨습니다. 이 질문 생각 좀 해봤는데 여기가 마하곤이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여기가 마하곤이있습니다 반면 말을 역시 <laughs> 마하곤이 <마하구니> 호스트다. <laughs> 저렇게 <저의> 답변이었던 <laughs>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또 이제 마하곤이의 내레이터 코러스 분들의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요. 코러스 배우로 힘써주신 저희 김한결 배우님께도 네. 어, 질문 들어볼게요. 김한결 네. <laughs> 마군에는 하트, 스페이스, 조커, 클로버, 다이아의 코러스들이 존재하는데요. 각각 상징적인 성격이나 컨셉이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각자 거의 말안 드렸다. 괜찮지? 괜찮죠? 너무 좋죠. 아, 네. 일단 스페이즈는 호스트에게는 충성스러운 모습이 가장 크고요. 이프로스들한테는 되게 좀 그래도 권위적인 모습이 있는데 이조크에게는 뭔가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에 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처럼 게스트로 입장에서 된 친구인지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애매모호하고 이 게스트는 아주 위선적이고 그래서 앞에서는 웃지만 그에서는 모든 걸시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짜네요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yes, yes. 네 감사합니다 아 조커는 어, 좀 특별한 카드라서 스테이드, 하트, 그리고 클로버를 이렇게 상징적으로 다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제가 가끔바끔마다 가끔 원할 때마다 이렇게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어, 자유로운 캐릭터고요. 호기심이 많고 조금 지범을 빨리 느끼는 기분이 왔다갔다 많이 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째는말 그대로 사랑을 상징하고요. 어, 저는, 그리고 성직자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가장, 이 중에서는 양심의 가치를 많이 느끼는 코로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사랑이다 보니 제일 감정적으로 놀이에 많이 동려되기도 하는데, 음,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로버 네, 중에서 제가 가장 의미 있게 혹은 키워드는 서민층 노동층인데 어, 우리가 일을 하는데 그 일의 고통을 잊기 위해서 노동료를 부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노동에 들어있는 그런 가장 밑에 계층. 그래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에 그 누구보다 즐겁게 즐길 줄 아는 그리고 즐기고 싶어하는 네, 그런. 어, 네, 그럼 자리에 지금 가이아 코러스 분과 공연을 음, 쉬시는 어, 어. 생각이 나서 혹시 코러스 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제 가이아의 컨셉은 어떠시고 같으실까요? 음, 가이아의 어, 상징적인 직업은 사육이고요. 그러니까 가장모두들게 보이는 성격은 화면이잖아요. 모든 걸 가져야 하는 화이니까또 어. 네, 이렇게 새롭게 답변을 해주셔서요. 저희가 다음에 또 공연을 볼때이 새로운 답변을 한번더 생각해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바로 들어볼게요. 한비혜원님께 질문 드려 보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도 너무 궁금한 질문인데요. 코러스들이 어떻게 마화본에 들어왔는지 생각을 들어보고 싶어요. 마지막 질문으로 주셨어요. 음, 조커로 말씀을 드린 거겠죠. 음, 우선은 두 개의 답변이 있는데, 어, 어, 조커가 문을 열고 이제 들어왔니가세요. <laughs> 좋아요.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기 직전에 어떤 삶을 살았을까? 라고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 어쨌든 다양한 역할들을 이제 수행해야 하는 그런 캐릭터이다 보니까 배우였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마흔이 들어와서 이렇게 연기하는 것 자체를 꿈을 이룬 거죠. 음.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다른 역할들을 하면서 꽤나 즐겁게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고, 또 다른 의미로는 아까 오빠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마하노이 자체에서 있었던 그런 특별한 카드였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인간들, 게스트들이 왔을 때 훨씬 더 호기심이 많아, 많게 볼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이런 선택을 하지? 왜 저래? 하면서 대사에도 질문으로 끝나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렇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마음으로 이 생태에 또 초대를 해주셔서 저도 감사드립니다. 아, 네. 배우들의 분 자세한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은 저희 로키드로 시간 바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아, 네. <laughs> 아, 저기 보이시는 박스에는 여러분들의 그 수표 용지가 들어있는데요. 배우분들이 직접 투표를 아, 추첨을 해주실 거고요. 어, 첫 번째 상품은. 공연의 현장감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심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북입니다. 총세 분께 증정해 드릴 거고요. 세장 뽑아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일층 지열, 13번. 1층 십삼번 지열, 십삼번. 13번. <목소리> 층, 지열 G열, 25번, G열, 마지세 번째입니다. 1층, P열, P열, 14번, P열 14번. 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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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분 어, 공연 끝나고 저희 모든 상품은 티, 어, 그 MD 부스에서 수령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그럼 두 번째 에 대한 상품은요 저희가 스페셜 MD로 이제 그 호루라기 키링과 티켓 터치를 준비를 했는데요 티켓 터치 플러스 3만 포인트 저희 타임티켓 3만 포인트를 함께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만원을 현금처럼 쓸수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희 타임티켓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있을까요? 웃음> 저희. <laughs> <laughs> 당황시키지마 <laughs> <laughs> 아, 네. 어, 이번에도 코스업을 맡아주시는 어, 최민경 배우님께서 세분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c 아이 20번입니다. 대신나요 축하드립니다. n 열 7번. 7번 계세요. n 열 7번. n 열 7번이요. 계세요. N17. 한번 들어 주세요. 안축하드립니다 어, n N17. 열 7번 드셨나? 음, 소리 저희가 명 한번 계 아, 아 예. 축하드립니다. H16번. H 16번. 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 상품은요 어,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포스터인데요. 저희 마고니에서 처음으로 인쇄된 포스터 세 분께 증정해드릴 예정이고요. 이번에는 포스트 홍남영 배우님께서 세장 추첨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예. 자, 8번. 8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1층 N열 8번, N열 8번, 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1층. 열 18번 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그리고 1층 G.R. 6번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세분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상품으로는요 이번에도 친필사인이 들어가있는 마하고이온더 페이지를 세분 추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럭키드로까지네이키드로까지 마무리 하겠고요 마지막 코너로 포타임 어, 가져볼 건데요 배우분들은 좌측 중앙 우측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고요. 약 10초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분들은 소중한 시간, 예쁜 사진으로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첫찍 먼저 받으세요. 첫 찍? 위쪽도 좀 봐주시고요. 센터! 응? 응. 네, 센터. 포토타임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파인티켓을 준비한 파티네쇼 이벤트는 여기까지였고요. 배우분들께서도 함께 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낮저녁. 아, 아, 네. 네. 어, 네, 그럼 저희 마그린 티켓 뉴욕기간이 끝나는 그날까지 방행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이벤트인 강렬한 에너지 그리고 도파민 충전 시간이라불불리마마은이영콜남남드리면서저저여여서서사이인사드려 영상은 이 영상은 <laughs> 이영상